저기 혹시 여기가 청년재단 맞을까요?
네, 맞습니다. 혹시 어떤 일로 오셨을까요?
아, 제가 청년재단이 보통 평소에 어떤 일을 하는지 궁금해서 찾아오게 되었는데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잠시만요. 네, 팀장님, 저희 청년재단 직원분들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 궁금해 하시는데 상당히 부끄러운데 좀 돌려보낼까요?
네. 네. 제가 해결하겠습니다.
믿습니다.
가시죠. 지금 저희가 10시에 굉장히 중요한 회의가 있어서 아마 팀원분들이 회의 준비 중이신 것 같은데, 인터뷰가 좀 어려울 수 있지만 그래도 청년분이 저희한테 요청해 주시는 거니까 저희 청년재단이기 때문에 촬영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청년 문제에 주목하게 된 것은 비교적 최근입니다. 그렇기에 청년을 구호하는 울림은 많이 보이지만 그에 대한 연구는 여전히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저 역시 한 사람의 청년으로서 궁금했습니다. 과연 청년을 위해 일한다는 비영리재단, 청년재단의 직원들은 무슨 일을 할지. 지금도 회의가 진행 중인 것 같아요.
네, 이 정도 얘기하면 오늘 오전 회의 마무리 지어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늘 했던 것처럼 구호하면서 회의 마무리 지을게요. 네, 청년재단!
청년재단!
네, 오늘 이번 주도 화이팅 합시다. 네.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끝나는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저기 죄송한데 혹시 방금 전에 진행했던 회의는 어떤 내용이었을까요?
방금 전 회의요. 청년의 날 행사 이벤트에 대해서 마무리 좀 점검을 해봤고요. 평소에는 재단 공식 채널 홍보 콘텐츠 기획이나 재단의 지원 사업을 어떻게 널리 알릴 수 있을지에 대해서 회의를 진행을 합니다.
회의 내용만 듣고 끝내기에는 조금 아쉬워 청년재단 홍보교류팀 직원분들을 모시고 그들의 하루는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여쭤보았습니다.
네, 저희 청년재단은 2015년도에 설립된 비영리 공익법인이고요.
기부자분들의 기부금을 통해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청년 삶의 질에 조금 더 방점을 맞춰서 사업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저희는 정부 정책의 사각지대에 있는 청년들이 꿈을 이룰 수 있게 지원하는 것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홍보교류팀은 사실 재단의 다양한 사업과 소식들을 알리는 것들을 주요 목적으로 하고 있어요.
오자마자 이제 대외적인 업무를 할 때 어떤 메일이 왔는지 확인을 하고 청년재단을 검색을 많이 해봅니다.
청년재단에 관련된 기사가 어떤 게 나와 있는지라는 걸 확인을 하고 당일에 올라갈 컨텐츠들 검수를 하고 올리고 보도자료를 배포를 한다거나 아니면
언론 대응을 한다거나 재단의 SNS 채널들을 통해서 이야기들을 알리는 것들을 하고 있는데, 사실 더 중요한 건 청년 당사자 목소리가 외부로 발신될 수 있게, 사회로 전달될 수 있게 하는 것들이 가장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신입 직원인데 입사한 지 한 1년 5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이곳에서 느낀 점은 이분들은 진짜 청년의 진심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 진짜 청년들이 원하는 걸 찾고 싶어 하고 청년들과 마주하는 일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리고 되게 보람도 많이 느끼시고, 그래서 저는 홍보교류팀이 짱입니다.
저희 재단에는 정말 다양한 청년들이 방문하시고 또 사업에 참여하고 계세요. 그런데 그 청년분들이 참여하신 이후에 또 새로운 어떤 꿈을 갖게 됐다거나 이런 피드백을 해주실 때가 가장 저희들이 행복한 순간인 것 같아요. 청년 곁엔 청년재단인 것처럼 많은 부분들을 저희가 청년분들과 같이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재단을 잊지 말고 도움이 필요하실 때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홍보교류팀이 짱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글 읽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회사에서 계속 글을 읽으니까. 그래서 집에서는 컴퓨터를 하지 않고요. 글도 읽지 않고 <laughs> 책 안 읽고 컴퓨터 안 하고 제일 많이 하는 건 제가 게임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핸드폰으로 게임을 하거나 아니면은 닌텐도나 뭐 이런 걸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글 말고 청년재단은 좀 사랑하시나요? 뭐 이렇게 사랑스러운 순간 있으실까요? 그럼 반대로 혹시 그래도 조금 물론 저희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도 좀 섭섭한 부분 같은 게 있잖아요. 청년재단에게 이런 부분 좀 섭섭했다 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laughs> 역시 사랑스럽다. 좀 섭섭하다. 이제 1년 넘게 근무해보시니까 좀 섭섭하다 이렇게 좀 미워지는 순간이 있으실까요?
많죠. <laughs> 홍보교류팀이 짱입니다.
미담이요? 아, 미담.
저기 혹시 여기가 청년재단 맞을까요? 뭐 하셨는데 일단 한번 다 같이 박수 한번 치면서 네.
네네네.
우리 늘 하던 구호 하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청년 곁엔
청년재단!
카메라 보지 말고.